누구든지 지금보다는 미래가 더욱더 안정되고 풍요롭고 풍성하고 건강하고 복되기를 원하는 그런 생각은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다 갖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미래에 대한 소망이 그냥 바램, 그냥 꿈, 그렇게 지나쳐 버리게 될 사람이 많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수넴 여인, 귀한 여인으로 표현되어 있는 이 여인은 남편과 결혼해서 넉넉하게 살고 있지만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습니다. 자식이 없다는 것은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다는 겁니다. 육신적으로 미래에 대한 소망, 미래에 대한 바램 없어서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사라가 결혼해서 그 갈대아 우르에서 살고 있을 때 창세기 십일 장 삼십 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사라에게는 아들이 없었다. 그래서 그 아브라함과 사라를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서 약속의 땅으로 들여보내고 하나님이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씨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마치 아브라함과 사라를 불러내셔서 미래의 소망을 줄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믿음의 조상이 되게 만들었던 것처럼 오늘 엘리사가 이 수넴 땅을 지나다니는데 그 귀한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봅니다. 미래의 참된 소망을 갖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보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알아보셔야 됩니다. 복음의 사람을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 구절 보십시오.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눈에는 그냥 이 사람입니다마는 귀한 여인의 눈에는 그 사람이 달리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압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보는 것, 미래의 소망 중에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을 알아보는 것, 미래의 소망뿐만 아니라 영원한 소망을 갖는 첫 번째입니다. 그 복음의 사람을 알아보는 것, 미래의 소망을 갖는 첫 번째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이 내 집 앞을 찾아오고 지나갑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을 봅니다마는 알아보지를 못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본 사람을 보고 오늘 성경은 팔 절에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다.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본 사람을 보고 귀한 여인 그럽니다. 그냥 보편적인 여인이 아니라 귀한 여인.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볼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십 절 보십시오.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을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방 하나를 만들어 줍시다. 그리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우리가 준비해 줍시다. 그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면, 우리 앞을 지나가면 거기에 머무르게 합시다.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보고 구체적으로 그분이 잠시라도 쉴 수 있고 머물 수 있는 공간, 그 하나님의 사람이 꼭 필요로 한 것들을 준비하여 머물 수 있게 만드는 것, 참된 미래의 소망을 갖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자기 집에 머무릅니다. 자기 집 밖을 지나다녔던 사람이었는데 자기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머뭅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그 집에 머물면서 그 집의 형편을 살펴봅니다. 엘리사가 그 종 게하시에게 묻습니다. 이 여인에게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주면 좋겠느냐? 십삼 절 보십시오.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그 세심한 배려가 뭡니까? 자그마한 방을 만들어주고 침상을 만들어주고 책상을 만들어주고 의자를 만들어주고 촛대를 만들어주고 음식을 먹도록 만들어준 그 세심한 배려를 내가 그냥 받을 수 없어서 뭔가 좀 해주고 싶은데 그 귀한 수넴 여인을 불러다가 묻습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해줄까?
왕에게나 저 사령관에게 부탁할 일이 있으면 말해봐라. 우리가 하나님께 뭘 자꾸 해달라고 요청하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뭐 해줄까라고 묻는다면 이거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물어봅니다. 뭘 해주면 좋겠냐? 그러자 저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그 게하시에게 다시 물어봅니다. 십사 절 보십시오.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미래 소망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멋진 말을 합니다. 다시 부르라여 그 귀한 여인을 부르며 여인이 문에 서 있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말해준 말을 거짓말로 들을 수밖에 없는 이 여인의 치명적인 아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일도 없었던 그 여인에게 엄청난 보너스를 줍니다. 세심한 배려, 음식을 대접해주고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봐주고 자기 집 밖을 지나다니던 그 하나님의 사람을 자기 집 안에 머물게 하며 세심한 배려를 했던 이 여인에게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을 만큼 충격적인 이야기. 내년 이맘때 네가 아들을 안을 것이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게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사라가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비웃음입니다. 하나님 농담하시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비웃음을 진짜 웃음으로 바꿔준 사건, 이삭입니다. 이삭의 이름이 웃음입니다. 이 여인 거짓말로 속이지 마옵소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마는 하나님의 사람의 말은 속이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속이는 말이 아닙니다. 복음의 말씀은 속이는 게 아닙니다. 사실을 사실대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십칠 절 보십시오.
속이지 말라 했던 귀한 수넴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속이는 말이 아닙니다. 농담도 아닙니다. 사실을 사실대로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말한 말이 이렇게 사실이었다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말할 것도 없이 사실을 사실대로 사실을 말해준 겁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의 미래의 소망, 영원한 소망을 굳게 붙잡고 오늘도 힘을 냅시다. 승리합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시다.